러시 달렸는데.
아, A 클인데?
진짜. 얘네가, 어우.
담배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오!
예.
가인사.
아니 뭐 절도 안 되는 것들이 나 잡으러 뛰쳐온 거야?
나 오른쪽에 버키네만 있는 줄 알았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무도 못 봤으면.
화정이 화면 봐버렸다.
까릴 거면 까리잖아.
야, 화정아.
레이나인 듯?
어?
자이란 듯?
그냥 달린다 했다.
그래, 그래, 그래.
니들이 공격이냐고.
화정 바로 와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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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화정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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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바로 쭉 달려, 쭉 달려.
하남 다트. 계속 말함.
눈을 가려.
저 새끼는 <laughs> 조심세.
<laughs>
오, 좋은데?
어, 야, 뭐야?
와, 뭐야.
어, 뭐야, 뭐야? 왜 이게, 키가 왜 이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잘 안 보일 거다.
좋은데, 좋은데?
어?
뭐야.
뭔데, 뭔데, 뭔데.
야, 욕탕 저지, 화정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전지 들고로.
보여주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? 와, 일부러 늦게 쌌는데. 피 별로 없을걸? 근데 오면에 막 양념 좀 한 거 같은데.
난 한 줄 못 맞췄어.
응. 그래.
근데 이건 진짜 왔다. 이건 진짜 보여줘야 된다.
무조건 메인으로 온다 이거. 일로 무조건 온다. 나 믿어라.
30초 남았습니다.
어?
일로 오는 거 같지 않나?
걸로 올 수도, 걸로 올 수도.
야, 왔다. 하나, 둘,
내 셋은 없는데.
뭐지? 비인 거 같지?
셋.
아, 씨.
아, 봐봐. 내가 말로 알려주잖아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펜 나이스.
알려줘도 못 잡으면 어떡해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펜 나이스.
<laughs>